만약의 역사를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혹시 한반도 역사 속에서 바다를 정복한 사나이가 있었다는 걸 아시나요? 그 이름 바로 장보고입니다. 그런데요, 만약 장보고가 단순히 해상 무역에만 그치지 않고 진짜로 일본과 중국 일부를 정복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은 그 흥미로운 상상 속 이야기로 여러분을 초대해 보려고 합니다. 장보고 해양제국 시나리오, 지금 시작합니다. 일부 역사 속 진짜 장보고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장보고는 통일신라 시대의 무장이자 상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장수가 아니었어요. 그는 바다를 통치한 제왕에 가까운 인물이었습니다. 신라에서 태어나 당나라에 유학을 갔고 당나라에서 군인으로 활약한 뒤 다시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완도에 청해진이라는 해상 요새 겸 무역기지를 건설하죠. 이 청해진은 당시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해양 거점이었습니다. 당시 동중국해와 동해에는 해적들이 활개치고 있었고 바닷길은 매우 위험했어요. 장보고는 해적을 진압하고 바닷길을 안전하게 만든 다음 신라, 일본, 당나라를 연결하는 거대한 무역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당시 그가 운영하던 무역 규모는 상상을 초월했죠. 쌀, 비단, 향료, 도자기, 심지어 인삼까지 오갔고 그를 따르는 병력도 수천 명에 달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부 역사적 전환점. 장보고의 선택은 달라질 수 있었을까? 하지만 현실 속 장보고는 정치적으로 위협이 된다는 이유로 신라 조정에 의해 암살되고 맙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여기서 상상을 해볼까요? 만약 장보고가 신라의 암투를 감지하고 스스로 독립된 해양 세력을 선언했다면 그에겐 이미 충분한 해군력과 병력이 있었고 무역으로 축적한 부도 어마어마했습니다. 일본은 아직 중앙 집권이 완성되지 않았고 당나라는 안록산의 난 이후 쇠퇴기로 접어들고 있었어요. 그는 한반도 남단과 중국 동남부, 일본 규슈까지 연결된 해상 패권을 구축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충분히 실현 가능했던 시나리오였습니다. 삼 부 장보고 제국 시뮬레이션, 동아시아의 판을 바꾸다. 일 단계 일본 규슈 점령. 장보고는 이미 일본과 교류하고 있었고 일본 서부 지역은 해상 방비가 허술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해군을 앞세워 규슈와 시코쿠의 상륙, 항구 도시들을 제압합니다. 현지 세력과 연합하거나 상업적 이익을 내세워 동맹을 맺은 뒤 점진적으로 일본 내 권력을 흡수하죠. 결과적으로 규슈는 장보고의 일본 관할구역이 되고 그는 일본 내부의 질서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단계 중국 해안 진출. 당나라 동남부는 해양 무역으로 번성했지만 군사력은 약화되어 있었습니다. 장보고는 강주, 복건 일대의 항구를 장악하고 조공 무역을 주도합니다. 그는 당나라 내 불안정한 권력 공백을 틈타 무역을 통한 지배하는 전략으로 천천히 영역을 확장합니다. 군사적 침략보다 경제적 영향력으로 도시들을 지배하는 방식이었죠. 삼 단계 청해 왕국 선포. 이제는 더 이상 신라의 장군이 아닌 독립된 해상 국가의 군주. 그는 완도를 수도로 삼고 청해 왕국을 선포합니다. 국가는 상인해군 연합체의 형태로 운영되며 선박, 무역, 외교를 주도하는 귀족 계급이 형성됩니다. 교육, 종교, 문화도 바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고 동아시아 최초의 해양 근대 국가가 탄생합니다. 사부, 장보고 제국이 동아시아에 끼친 영향은? 정치적 변화. 일본은 장보고의 영향 아래 빠르게 중앙집권화가 진행됩니다. 무사사회보다 해양 관료제가 발달하며 일본 최초의 근대형 국가 체계가 앞당겨졌을지도 모르죠. 당나라는 해양 지역에서 점차 장보고의 세력에 종속되며 황실과 외양 간의 분열이 심화됩니다. 문화적 변화, 불교, 신라의 금속공예, 섬유 기술 등이 중국과 일본으로 빠르게 퍼지며 해양 르네상스가 열립니다. 장보고 제국은 다문화적이고 개방적인 성격을 띠며 동아시아 문화 융합의 허브가 됩니다. 경제적 변화, 은행의 시초격인 무역 조합이 생기고 선박보험 제도도 만들어지며 동양 최초의 상업 금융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장보고 제국은 세계에서 가장 먼저 해상 무역으로 먹고 사는 국가가 되었을 가능성도 있죠. 오 부. 우리는 이 상상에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물론 이 모든 이야기는 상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무슨 선택을 했다면 지금의 세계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장보고는 그저 신라의 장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략가였고 개척자였으며 무엇보다도 국제적 감각을 가진 리더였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상상 여행은 어떠셨나요? 장보고가 일본과 중국을 정복했다면 동아시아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상상이 우리의 시야를 넓혀준다는 점입니다. 역사는 지나간 일이지만 그 안에는 미래를 위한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롭고 창의적인 만약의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